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주를 이렇게 드려보려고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기 위해 가져온 종목은 바로 에이텍이고요. 에이텍은 공공기관 피씨 조달 사업을 하는 디스플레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에이텍은 녹색 기술 인증을 받은 절전형 피씨 및 엘이디 모니터, 굿 디자인 수상 슬림형 피씨, 금융 모니터 및 엘리베이터 디아이디 등을 개발한 기술력 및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사업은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과 기타 부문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공공기관용 피씨 및 모니터 시장을 주 타겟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왜 우리 구독자님들께 에이텍을 추천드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래서 에이텍 앞으로 어떠한 상승 호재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그 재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텍 그래서 어느 시점에 진입을 하셔야 큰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지 그 진입 구간까지 모두 이번 영상에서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영상 고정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 벌어가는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에 대한 내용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제 계엄령은 차치하고 탄핵이라는 이슈에 빠져 있습니다. 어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며 주가 하락이 나와주었던 한동훈 역시도 입장을 바꾸자 다시 주가 상승의 흐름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연속으로 주가 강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 중에서도 오늘 가져온 종목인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에이텍의 대표 이사이자 최대 주주인 신승영 대표가 성남 창조경영 씨이오 포럼의 운영위원직이기 때문이죠. 성남 창조경영 씨이오 포럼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에 지역의 기업과의 협력 체계를 구축했던 프로젝트로 아주 직접적으로 이재명 대표와의 관계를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선 테마의 주가 강세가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해 가져왔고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에이텍 진입가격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 선까지 지속적으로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내용으로 준비해 가져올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